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아, 나 스킨 바꾸고 올 거라. <laughs> 아, 이 스킨이 이거 양배추 스킨이거든요. 양배추 아주 양배추 그 모양으로 바꾸면 양배추처럼 됩니다. 아무튼간에 스킨은 제 이상하게 돼 있는데, 자, 일단은 오늘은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를 하러 왔습니다. 최근에 또 생방송으로 했었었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 다른 게임을 좀 해볼까 하는데, 뭐 할 만한 게 있나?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배드워즈 스카이워즈 말고는, 스카이워즈 그리고 머더 말고는 엄청 막 재밌진 않거든요, 나한테. 나한테 재밌지 않으니까, 그렇다면 오늘은 머더로 갈게요. <laughs> 머더 예전에 사기자리 그저 <clears throat> 알려드렸잖아요. 최근에 알려드렸지. 최근에 그 시청자분들께서 그 알려주신 곳, 거기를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그 자리가 완전 괜찮더라고요. 나쁘지 않게 좀 잘 되더라고. 잘 숨어지더라고. 아무튼간에 뭐 <coughs> 네, 뭐 거긴 나쁘지 않더라고. 아무튼 자, 오늘은 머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자리들을 많이 좀 알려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자, 최근에 또 뭐 자리를 하나 알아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다른 분께서 그 영상 말고 그 사진으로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그쪽 자리는 아마도 예전에 빅민이랑 쟤랑 한창 숨어 다닐 때 여기 어때라고 아마 했었던 것 같아요. 뭐야, 나 갑자기 왜 살인자가 됐지? 아, 이제 나온 건가? 아무튼 Kill me, 뭐 자기를 죽이라고 하네요, 갑자기. 이런데도 막 숨어보려고 한번 생각해봤던 것 같아요. 이런데 여기 눈 스킨으로 여기 이런데도 한번 숨어보려고 했었던 것 같고, 대표적으로 이런데 여기 안쪽에 숨었었죠. 여기 이쪽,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숨어가지고 막 기다리거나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일단 저는 머더니까. 그리고 여기도 여러분들 숨는 곳이 있다는 거 아나요? 여기 뭐 다 알겠죠? 이거 여기 즉 이 비밀의 공간? 비밀의 공간은 이제 모를 수가 없다. 여기 이제 웬만한 하이픽셀 유저들 머더 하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다 알기 때문에. 그리고 옛날에 여기도 숨어볼까 생각했었죠. 이쪽에 어떻게 숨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슥 슥 이렇게 숨어가지고 여기 위에 있으면은 머더가 일단 그냥 들어올 거는 바로 그냥 가면은 못 찾을 거 아니에요. 자, 여튼 뭐 이런 식으로 숨어도 되고요.
자, 이 사람 혼자 다니는 사람을 다 잡아야지. 뭐야, 말이 왜 여기서? 말 여기까지 끌고 나올 수가 있네? 누군가 끌고 나왔구만. 그렇다면 여기 근처에 누군가 있다는 소리가 되겠군요. 일단 금을 모으러 다니는 척을 하면서 사람들을 죽이는 이 방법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여기도 뭐 왜 서로 죽이고 난리 나냐? 나 내가 죽이지도 않는데 사람들이 죽어나가네요. 이거 못 올라가나 이쪽은? 이쪽도 숨을 데가 있을지 않을까? 옛날에 뭐 이런 데 숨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런 데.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이런 점프맵 쪽에 숨는 거. 이쪽에 머더가 물론 오겠지만 지도나 이런 걸로 밝히며. 자, 일단은 조심해야겠네요. 자, 일단은 <laughs> 여기 사람들이 왜 죽어나갔지? 아니, 왜 나 죽여 갑자기? 와, 진짜 이거 운빨로 쏴버리네 그냥. <laughs> 아니 이거 럭키 보호잖아요. 내가 시민이면 어쩌려고 저것들을 뭐 막 쏴. 일단 생각 없이 쏘고 보네. 아니 내가 시민이면 어쩌려고 그래요. 물론 난 머더였지만. <clears throat> 아이 뭐 하긴 그럴만하네요. 왜냐면 제가 한동안 안 나타났었잖아요. 자, 여기도 여러분들 숨을 곳, 제가 예전에 여기 숨었었죠. 이쪽 이 안쪽이면 대박입니다. 이 안쪽이면 웬만해서는 꼼꼼히 찾지 않는 이상 찾기 힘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일단은 금이나 모읍시다. 금이나 모아서, 저 사람 뭐야, 아이디. 저 핑크색 머리. 쟤, 배. 이 사람, 이 사람, 저. Murder. 저 사람 뭐다? 좋아, 나 일단은 말했어. 우리 탐정이 뭔가를 해줘야지. 우리 탐정이 있거든요, 탐정? 좋았어. 나도 말 사고. 오, 내 말 뭔가 좀 빠른데? 오, 좋아, 좋아. 이랴, 이랴. 점프가 안 되게끔 돼 있구만. 내가 말했잖아, 얘라고. 오오오, 오, 저 친구가 머더입니다. 뭐야? 누가 뭔가 부순 것 같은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지? 오, 뭐야, 이겼다. 나이스. 허무하게 이겨버렸구만. 역시 내가 murder를 빨리 찾아야 게임이 이긴다는 게 학계의 정설인가? 아무튼간에 빨리 찾으면 좋아요. 뭐든 빨리 찾으면은 빠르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내려가 볼까? 뚜뚜뚜뚜뚜. 이 맵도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뿌어 누나가 숨었다고 했던 곳, 그곳에 숨었었는데 여긴가? 거기가? 아, 이 위치가 맨날 헷갈려. 아, 이쪽이죠. 이쪽 안쪽에. 근데 나 이거 점프맵을 맨날 어렵게 실패하고 못 올라가고 <laughs> 결국엔 못 올라간다. 저 안쪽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잘 숨을 수 있습니다. 저쪽 안쪽이 굉장히 숨기 편한 곳입니다. 숨기 편하고 의외로 저기 murder가 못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아주 꿀자리라고 할 수 있지. 오, 여기 뭐야? 여기도 괜찮지는 않겠다. 바로 옆에 뚫려가지고 바로 죽겠네요. 좋아, 나 방어막 생성기 하나 빨리 찾아야 돼. 일단 저는 탐정이기 때문에 활을 많이 쏠 수 있어요. 쇽. 좋았어. 자, 이제 murder만 찾으면 된다. murder가 지금 활동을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활동을 잘 안 하고 있는데 걸리기만 해봐잉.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 바로 없애버립니다. 좋아. 일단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 항상 murder가 있기 마련. 오, 나이스. 여기 올라왔다. 오, 누가 murder야, 누가. 굉장히 지금 불안해. 나 또 지나가다 죽을 것 같아, 그냥. Mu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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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찾아봐. murder 누군데? 자, 색깔이 좀 튀기 때문에 지금은 노란색이 거의 양배추 색깔이기 때문에 아주 튄다고 볼 수 있지. 누가 murder야? 아이, murder가 활동을 안 하는데? 이 사람 murder 아닐까? 가만히 있는 사람? 이 사람이 murder면은 이해가 가는데? 아니야, 지금 몇 명 죽었어요. 어떻게 죽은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몇 명 죽었어. 불안한데? 안 죽었나? 안 죽은 건가? 지금 그냥 나간 건가? 아니, 13명이거든요? 이러면 사람이 죽었다는 소리거든? 아니면 나갔거나? 근데 나가면 나갔다 뜨지 않나요? 여기 어딘가 있어.
머더 친구 어딨니? 즉. 자, 일단은 이렇게 평화로웠던 적은 뭐 별로 없었는데. 어? 왜 또 지나갔다고? 저 사람밖에 없는데? 저 사람인 것 같아. 준 저 사람. 딱 만나면 한번 싸봅시다. 뭐 나도 한번 murder를 한번 없애보자고. 지금 내가 할 수, 이거는 두 명이 죽는 소리가 났거든요. 활을 잘못 쏴서 두 명이 죽었다. 아, murder를 찾아야 되는데. murder 저 사람 맞는 것 같죠? 준 저 사람인 것 같거든요, 느낌상. 왜냐면 아까 저 사람이 지나간 자리에 시체가 있었어. 그리고 황급히 도망간 듯한 모습을 보았지. 뭐야? 아, 그런 준이었나? 아니네. 다른 사람이었네요. 완전 모르는 사람? 갑자기 그냥 죽여가지고 저 murder 찾았나 본데? 아니면 murder의 그 살인 현장을 목격했었나봐요, 그 사람은. 암튼간에 뭐야 이거 허무하게 끝났네? 왕왕왕왕. 또 그 맵이네, 이 맵. 자, 일단은 저는 또 시민이겠죠? 아까 murder로 좀 재미를 봤어야 되는데 재미를 못 봤어. 시민의 역할을 좀 하자 이제. 자, 참된 시민이란 이제 금을 먹고 이제 활을 모아서 murder가 누군지 밝히고 그 murder를 때려잡는 그런 시민이 되시겠다. 이번 murder는 좀 활동하는 murder인가봐요. 벌써 한 명 죽었다. 아까는 좀 느릿느릿하게 murder가 해가지고 좀 오래 걸렸거든요. 아, 이거 왠지 내가 빨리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돌아다니다 죽을 것 같은 이 느낌, 불안한 느낌, 항상 이 불안 느낌 맞았어. 조심해야겠네요. 좋아, 일단 시체가 있는 쪽에 murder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저기 저 녀석인가? 잠시만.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보다. 아디다스, 아디다스. 너 맞구나? 쫓아오네, 겁나. 아, 이럴 줄 알았다, 이씨, 아디다스.
딱 얘 같더라. 얘 계속 쫓아오는 게 수상했어. 멀리서 시체도 있는 것도 좀 수상했고. 아, 나 진짜. 한 번 더 돌립시다. 좋아. 신map. 원래, 이 할로윈 맵이죠? 할로윈 때 나왔던 map. Murder map. 좋아. 신map은 아닌가? 아니지. 최근에 나온 맵 중에 하나긴 하죠. 암튼, 시작하자. 좋아. 여기서야말로 내가 이제 시민으로서, 행할 행동을 해야겠다. 옛날에 여기 숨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숨는 공간이라면 여기서 숨는다면 이제 저기 숨는 사람 많았고, 나머지는 딱히 탐정이 바로 죽어버렸네. 이제 보통 탐정이 죽었을 때는 murder가 그 활을 지키고 있을 겁니다. 맞는 것 같은데? 조심해. 일단 금을 모아. murder 누구냐? 지금 활 먹었거든요? 우리 팀원이? 같은 팀이지. 팀은 맞잖아. 어디서 이렇게 다 죽이는 거야? 너냐, 스티브? 저 녀석이다, 저 녀석이야, 저 녀석이야. 스티브다, 스티브. 좋아, 쟤 나 쫓아오거든요? 오! 진짜! 저 잡았어야 되는데. <laughs> 자강두천. 아니, 나! 아니, <laughs> 아니, 앞을 왜 막아? 아니, 이상한 사람이네, 이 사람. 아니, 내 앞을 막고 있어. 아니, 뭘 길 막으려 하세요. 아, 이거 참, 이거 찝찝하단 말이요. 자, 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murder는 약간 좀, 오늘 murder 특징 알았다. 좀 찝찝한 murder야. 일단은 murder로서도 딱히 하지도 않았는데 죽음을 당했거든요. 물론, 그 사람들이 추론한 거겠죠? 그 사람들이 나름 자기들끼리 출연한 거를 이제 저를 쏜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제 시민으로서 탐정으로서도 딱히 무언가를 했다는 느낌은 없어. 내가 안 하고서 이제 그냥 가만히 이겨버렸다. 뭐 그런 판도 있는 거죠. 뭐 여튼 아무튼간에 뭐 약간 버스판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 얼굴은 여기 있고요, 중앙에. <laughs> 이건 제 얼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봤다 여러분들 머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제 다시 또 숨는 머더나 그런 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니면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거나. 자, 그럼 이만 끝!